강원특별자치도 춘천, 철원, 화천, 양구을 지역구의 한기호 의원입니다. 종합질의에 앞서서 종합질의에서 먼저 국군의 문제를 제가 거론했었습니다. 오늘은 강원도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주로 질의를 하겠습니다. 수도권과 지방은 양극화가 심화돼서 이제는 지방 소멸까지 가는 상태가 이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시기가 됐습니다. 특히 도로망 같은 경우는 지역경제의 혈관이고 주민생활의 기반입니다. 교통 인프라가 부족하면 일상적인 권리로부터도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생존권의 문제가 됩니다. 먼저 도로 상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국도 56번 도로입니다. 그림을 한번 봐보십시오. 옛말에 구곡 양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꾸불꾸불한 게 하도 심해서 양의 곱창같이 양의 창자같이 꾸불렀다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56번 도로입니다. 강원 북부권과 경기 북부권을 연결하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가 저렇게 휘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에는 두 가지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또 교통사고에 대한 위험도 아주 높습니다. 지역민들은 저 도로를 살인도로라고까지 부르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지금까지 수차에 걸쳐서 21대 국회에서도 거론됐습니다만 추진 진도가 아주 나가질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도 46호입니다. 양구는 고속도로와 4차선 도로가 전혀 없는 군입니다. 군청 소재지까지 4차선 도로도 없고 고속도로도 없습니다. 이곳은 소양강 댐이 건설된 이후 2차선 도로가 개통되고 나서 그 이후에 추가적인 도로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약 40분에서 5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춘천까지만 나오는 것만 해도. 그러다 보니까 2023년도에 1319명의 응급 환자 중에 469명이 춘천으로 왔습니다. 약 10명 중에 4명 정도가 춘천에 와서 치료를 받았는데 이와 같은 도로의 상태를 이제는 개선해야 됩니다. 다음은 면사무소, 자기의 면사무소 가는 데만도 1시간 20분이 걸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도 과거 73년도에 소양강댐이 준공되면서 소양강 댐에서 양구까지 교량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그림에 보시는 춘천에 있는 조교리와 물골리라는 곳에서는 홍천으로 돌아서 뺑글뺑글 돌아서 가야 됩니다. 이렇게 가다 보니까 자기 면사무소 가는데 1시간 20분이 걸립니다. 이 책임 소관은 전부 다 미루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내수면 댐에 다리 놓는 거 우리 거 아니다. 환경부도 우리는 그런 도로나 댐을 놓는 거 안 한다. 행안부도 안 한다. 그럼 누가 합니까?
부총리님, 오늘 총리님이 안 계신가요? 이건 누가 하시죠?
예. 국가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국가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가가 해야 된다고요?
하여튼 잘.
이거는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지난번 21대도 거론했었고 계속해서 거론됐습니다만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해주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다리를 놔줘야 됩니다. 지금 다리를 놔주지 않기 때문에 소양강댐이 73년도 막히고 난 이후에 양구까지 중간에 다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너가려면 양구까지 올라가든가 다시 홍천으로 돌아서 춘천을 가야 되는 이런 상태입니다. 다음은 6차 국도와 국지도 건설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표를 한번 봐주십시오. 3차 때는 19개소, 4차 때는 16개소, 5차 때는 11개소로 사업 규모가 계속 축소돼서 지금은 강원도의 반영률은 9.5%밖에 되지 않습니다. 도로 보급률 자체가 강원도는 평방킬로미터당 0.58km로 전국에서 가장 낮습니다. 특히 강원도는 접경지역, 폐광지역, 그리고 산악지역으로 지역 자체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로가 오히려 더 필요한 곳입니다. 오죽하면 도로를 하나 놓기 위해서 집회를 하고 서명운동을 하고 국토 순례까지 합니다. 이렇게까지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는 것은 이것은 정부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제 제6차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을 확정을 하시는데 여기에는 다시 한 번 더 특단의 대책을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건교부 장관님은 안 나오셨죠? 차관님 나오셨나?
네, 국토부 차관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이 전향적으로 좀 검토를 해서 반영률을 좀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반영하시겠습니까? 검토하시겠습니까?
뭐 지금 저희가 이제 속단해서 말씀드리긴 그렇고요. 다만 그간에는 그 교통 정체 해소에 이제 중점이 두어서 경제성 부분에 저희가 강조를 많이 했다면 이제는 지역 균형 발전이라 그다음에 지역 불편 해소 이런 부분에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 수립 과정에서 면밀히 또 의원님 지적하신 사항을 좀 더 집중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차관님께서 국민들이 다 보는데 약속하신 겁니다. 또 PSO 보상 사업이 있습니다. 공익 목적으로 철도 서비스를 제공할 때 발생하는 손실에 대한 보상 제도인데 지금 인구가 적은 지방 오지에 설치된 철도 노선은 벽지 노선 운영에 대한 보상을 해주고 있으며 경원선은 교통 낙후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철도 노선이면서 접경 지역인 백마고 지역까지 이어지는데 충분한 벽지 노선으로 해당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보지 않으십니까, 차관님?
예, 의원님, 저희가 이제 PSO 보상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원님 말씀 주신 그 경원선 부분도 뭐 저희도 그 대상 지역에 포함하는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고요. 예산 당국하고 계속 협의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까지는 연천에서 철원 백마고 지역까지 철도가 운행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도에 중단이 됐습니다. 연천까지 전철 사업을 하면서 철도가 중단돼서 지금 7년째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의 민원이 하도 많으니까 철원군, 연천군, 한국철도공사, 국가철도공단 등 4개 기관이 업무 협약을 지난 8월 6일 날 해서 일단 차량을 운행하는 것으로 계획을 했습니다. 빠르면 아마 내년 한 후반기 7월쯤이나 되면 될 것 같은데 이것이 앞으로 유지하는 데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PSO 사업에 넣어달라는 것이죠.
예, 내용 잘 알고 있습니다.
차관님 아시죠? 예.
예.
다음은 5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향후 10년간 추진할 철도 사업을 결정하는 철도 10년 대계인 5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오는 연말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강원도 10개를 포함해서 전국에 건의된 것만 약 160개 정도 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번 그림을 봐주십시오. 강원도는 가운데가 횡단이 비어 있습니다. 저렇게 비어 있고 지금 춘천에서 속초까지 가는 철도도 지금 예산이 지연 편성돼서 제가 알기로는 27년, 28년, 29년 이렇게 지금 늦춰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구가 많고 경제 규모가 큰 곳은 빨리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곳은 빈익빈 부익부가 돼서 실제로 문제가 발생합니다. 저는 그래서 국토 공간 구조를 재편하는 계획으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수도권에서 방사형 구조로 가는데 네트워크형 철도망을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인구 감소, 산업 기반이 붕괴되고 청년은 유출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철도가 돼야지만 공급이 다시 새로운 창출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한 예를 몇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강릉간 KTX가 2014년도에 예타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러나 동계올림픽 때문에 예타 면제를 하고 사업을 했습니다. 2017년도에 개통한 이후에 13만 명에서 지금 278만 명으로 22배 탑승 인원이 늘었습니다. 경춘선도 2010년도에 개통하고 나서 41만 6천여 명에서 1366만 명으로 33배 늘었습니다.
강릉과 부산 간에 개통된 동해선은 지금 연일 매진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예타를 해서도 나오지 않던 숫자가 나오는 겁니다. 결국은 교통이 실제로는 그 예타 확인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으로서 이것이 바로 지역을 살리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되는 겁니다. 다음 한번 도표를 봐주십시오. 1차에 17.3%, 4차에 7%까지 감소가 됐습니다. 끝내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분야에 대해서도 철도 교통망 확충을 위해서 반드시 반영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차관님.
네. 예, 제가 아까 도로 부분에서 답변 드린 것처럼 저희가 경제성뿐만 아니라 지역 균형 발전 이런 부분도 같이 고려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희가 뭐 의원 말씀 주신 것처럼 전국적으로 굉장히 수요가 지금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신규 사업에 대해서. 그래서 뭐 강원도도 뭐 소외되지 않도록 면밀히 짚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시간이 짧아서 여기까지.